8월 3일 월요일 10분 말씀묵상 가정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주님 가르치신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393장 오 신실하신 주, 가족이 함께 부르겠습니다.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봄철과 또 여름 가을과 겨울 해와 달 별들도 다 주의 것. 만물이 주 영광 드러내도다. 신실한 주 사랑 나타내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내 죄를 사하여 안위하시고 주 친히 오셔서 인도하네. 오늘의 힘되고 내일의 소망 주만이 만복을 내리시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8장 1절로 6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는데 제가 전체를 읽겠습니다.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40년 동안에 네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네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을 마음에 생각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아멘. 신명기 8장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시고 인도하셔서 가나안 땅까지 들어가서 그 땅의 아름다운 복을 누릴 것이다, 이렇게 약속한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너희가 그 아름다운 땅을 차지하게 되거든 꼭 잊지 말아야 될 것이 두 가지가 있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 첫 번째는 그 땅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이고, 또 한 가지는 그 땅에 들어가서 모든 복과 은택을 누릴 때에 그것이 너의 힘으로 된 것처럼 생각하지 말라, 이렇게 강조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어려운 일이나 힘든 일을 만났을 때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며 삽니다. 그러나 그것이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는 그것이 마치 자기 노력이나 수고 때문에 이루어진 것처럼 스스로 자만할 때가 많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할 것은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주셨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할 것이 무엇인가 하는 문제를 함께 살펴볼까 합니다. 먼저 1절 말씀 보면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게 하실 것이니 너희는 하나님 명령을 떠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명령을 떠나지 말라고 했는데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명령은 무엇을 말하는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명령은 복잡한 것이나 그리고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인 되심을 기억하라는 말이고 동시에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라, 그런 의미가 담겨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부모가 자식을 키우면서 자식을 잘 후원하고 양육하고 지원해서 성공적인 사람이 되게 합니다. 근데 그렇게 후원하는 부모치고 거의 대부분이 나중에 내가 너 때문에 호강하겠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잘돼가 잘 돼서 부모님의 이름을 기억해주면 그것으로만 충분히 고마운 마음이 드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이 모든 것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영광을 돌릴 때 그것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는 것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단순한 것을 우리가 못하는 데 문제가 있는 겁니다. 제가 아는 목사님 한 분은 울릉도에서 유학을 와서 공부를 했습니다.
대학을 다니면서 좋은 사람과 교제를 해서 이제 결혼에 이르게 되었는데 그 상대방 부인 될 사람은 가정이 장로님 집안이면서 동시에 큰 기업을 하는 기업체 사장님이었습니다. 이제 두 분이 서로 상호 상견례를 하기 위해서 부모님끼리 만나게 됐는데, 울릉도에 사시는 아버님이 갓쓰고 상투를 틀고 한복 입고 고무신 신고 온 것입니다. 놀라운 것은 이 아들만 놀란 것이 아니라 상대방 부모도 놀랐습니다. 누구시냐고 물었을 때 이 아들은 얼른 우리 삼촌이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아버지는 한마디 말씀도 않고 이제 돌아가셨지만 가끔씩 한숨 쉴 때마다 아들의 마음은 죄송스러워서 무너지는 줄 알았다. 그런 고백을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평생 부모님 가슴에 깊은 상처를 준 것입니다. 부모의 마음은 자녀가 잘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부모님의 이름 하나 기억해 주기를 바라는데 사람들은 그것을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내 명령을 기억하라. 하나님을 기억하고 감사하라고 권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때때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길을 걷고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그들은 중간중간에 어려움을 만날 수 있다고 강조했다고 하는 겁니다. 2절에 보면 이렇게 너희가 어려운 환경을 처하게 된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없거나 가진 것이 없어서가 아니라 너희를 낮추시고 시험하기 위함이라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낮추시고 시험한다는 말은 그들이 겸손하게 하나님을 섬기는가를 확인하기 위함인 것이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만 더 의지하게 하기 위함이라 이렇게 강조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때때로 우리가 잘 믿음 생활해도 연단과 시련이 있게 한 것은 그것을 통해서 성숙하라고 하는 것이고 그것을 뚫고 나갈 힘을 키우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겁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연단과 시련과 고난을 만나게 되면 오히려 부정적이 되고 낙심하고 원망을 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은 시험마저도 연단과 고난마저도 우리의 유익을 위한 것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영적 근육을 키우고 성숙하기 위해서는 때때로 시련도 우리에게 양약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된다 하는 말씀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그러면 우리가 연단과 고난을 만났을 때 광야의 삶은 하나님과 단절된 생활 속에서 하나님과 교제가 없는가, 그리고 고생만 하는가? 전혀 그렇지 않다고 오늘 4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40년 동안 내 의복에 헤어지거나 내 발이 부르트지 아니했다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부모가 자녀에게 징계함 같이 훈련시키듯 한다고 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시련 속에 있어도 우리는 굶거나 의복이 헤어지거나 발이 부르트지 않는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아무리 큰 시련을 만나도 우린 그 시험 때문에 망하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시험의 의미를 깨닫고 믿음으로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일어서는 삶을 가져야 됩니다. 연단과 시련을 극복하고 오히려 당당하고 담대함으로 성숙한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기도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 말씀을 잘 따르도록 하기 위해서 기도할 것이고, 동시에 우리 가정이 시련 속에서도 감사하고 우리 가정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기업이 창일해지도록 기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약속하셨고 그 땅의 복을 누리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에게도 때때로 이와 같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사오니 그 약속 붙잡고 연단과 시련 속에서도 주님만 바라보고 나아가는 아버지의 거룩한 자녀가 되게 하옵소서. 고난과 역경이 연속되고 있지만 우리가 바라볼 것은 그 시절의 연단과 고난의 재료가 아니라, 환경이 아니라 약속하신 하나님의 손길, 우리를 건지시고 이끌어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시고, 우리 가정도 이와 같은 시련을 통해서 성숙하고 발전하며 앞으로 전진하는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옵소서. 동시에 믿음 안에서 우리의 기업이 창이라는 것을 이미 보장받아 싸우니 기업을 키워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